요거 군수열 문제인데, 야, 아까 군수열 문제 나왔지, 팔 번에.
네.
그 방식으로 일단은 군수열을 맨 처음에 해야 될 게 괄호치기죠?
네.
괄호, 어, 묶었어, 일단?
하나, 두 개, 하나, 둘, 셋, 사, 사.
어떻게 묶이냐? 일, 이, 일, 이, 삼. 좋아요. 아, 아닌데? 맞나?
맞아요.
한 칸 한 칸 옆으로 옮겨야 돼.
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
아닌 것 같은데?
그거 한 개잖아, 한 개끼리
왼쪽, 왼쪽.
알았어.
혼자라고요.
알았다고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됐어? 됐죠? 자, 그러면 이걸 보니까 일 군 한 개, 이 군 두 개, 삼 군 세 개 이렇게 항수가 정해져 있죠?
네.
그래. 그러면 일 군, 항수 또 이렇게 적었어요. 아까처럼. 그럼 일 군, 이 군, 삼 군만 딱 적어놓고 여기다가 n군을 딱 적었어요. 그러면 항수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얘는 n개일 게 분명하죠.
네.
그렇죠? 그리고 내가 군을 알면 시작하는 놈은 야, 삼 군은 삼분의 일로 시작하고 사 군은 사분의 일로 시작해.
네.
그치? 그러면 백 군은 백분의 일로 시작하겠지. 그러면서 어떤 규칙으로 흘러가? 분자는 하나씩 커지고 분모는 하나씩 작아져요.
네.
그쵸? 뭐 규칙성이 뻔히 보였습니다. 그럼 뭐래? 십삼분의 십은 몇 항인가, 몇 번째 항인가를 물었어요. 그럼 얘가 일단 몇 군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되겠죠. 십삼 군일까?
아니요.
잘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얘들 같은 군은 공통점이 뭐냐면 분모 분자를 더했을 때 합이 같아. 이거 삼이죠? 사, 사, 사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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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죠? 맞아요?
그 이십삼 분이 이십사 분.
분모, 즉 분모랑 분자의 합이 같다는 또 공통점이 있어요. 분모 분자의 합은 일 군은 이고요. 이 군은 삼이고 삼 군은 사예요. n군은 n 플러스 일이겠죠?
네.
그쵸? 근데 지금 제가 합이 이십삼인 걸 보니까 합이 이십삼이면 얘가 이십삼이라는 뜻이니까 이십이 군이라는 뜻이지.
이십이 군?
네.
맞아요?
네.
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기 사이에 이십이 군이 있으면 여기에 있는 항수는 이십이 개가 될 거고 분모 분자 합은 이십삼이 될 거예요. 바로 여기에 소속된 놈이에요, 제가. 그럼 쟤는 이십이 군에 뭐야 십삼분의 십이죠. 이십이 군에 몇 번째 놈이야?
열세 번째죠.
쯤 하지 말고 <laughs> 정확하게.
열, 열세 번째.
얘들아 다시 알겠는 사람. 일단 열세 번째는 아니에요.
아, 다섯, 아, 다섯 번째.
얘들아 이십이 군 뭘로 시작해요?
이십이 분의 아홉 번째?
이십이 분의 일.
이십이분의 일로 시작하죠.
아, 그러네요.
맞아요? 그 다음 놈은 이십일분의 이겠죠?
이십이.
네.
그 다음 놈은 이십분의 삼이겠죠?
이십. 네.
십삼 번째가 아니라 십 번째.
맞아요. 열세 번째가 아니고 맞아요.
열 번째.
여기 있는 분자가 그대로 몇 번째인지를 말해주잖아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인데.
아, 그러네요.
그렇죠?
네.
이해돼요? 즉, 요놈의 정체는 이십이 군의 열 번째다가 확인이 된 거예요. 아까랑 똑같이. 얘가 확인됐죠?
네.
음, 그럼 내가 할 일은 뭡니까? 이십일 군까지 총 몇 개의 항이 있는가를 센 다음에 딱 십만 더하면 정답이에요. 돼요?
이십일 군까지. 재영 이해되세요?
더하기 몇을 하라고요?
열 번째잖아. 얘가 이십이 군의 열 번째잖아.
네.
그럼 이십일 군까지 총 항, 항이 몇, 항수가 몇 개인지를 세야 되죠. 일 군에 한 개, 이 군에 두 개, 삼 군에 세 개, 땡땡땡. 이십일 군에 스물한 개가 있겠지. 항수가 이만큼 계속 누적이 되겠죠. 그리고 이십이 군에 지금 열 번째 놈이니까 여기다가 딱 열 개의 항만 더하면 내가 찾는 정답이다 이거예요. 됩니까?
네.
되죠?
아,
이게 이십일 군까지의 합인데 이거 공식 있지? 어떻게?
평균 곱하기 양수.
아, 뭐 그렇게 해도 되고요. 일부터 제 자연수 이십일까지 합이잖아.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로 하자고. N의 n 플러스 일. 공식이잖아.
네.
외우고 있니, 재영이? 외우고 있죠? 시그마에서 배운 거지. 어, 여기다가 십만 더하면 정답이에요. 이거 사람 얼마 나와?
사십일.
이백사십일? 이 번 나와요?
네.
요건 살짝 난이도가 있었네 또. 그죠? 이 번이에요.